안녕하세요. 자연은 내 친구입니다. 어, 오늘도 산으로 들어왔습니다. 산행 초입에서 반가운 아이를 만났는데요. 자, 여러분들께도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의 뽕나무 버섯 부치를 자, 오늘도 만났습니다. 아, 상태가 아주 깨끗하고 너무 예쁜데요. 자, 상태가 아주 깨끗한 뽕나무 버섯 부치를 산행 초입에서 만났고요. 자, 계속해서 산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뽕나무 버섯 부치입니다. 참나무와 같은 활엽수가 많은 산에서 주로 볼 수 있는 뽕나무 버섯 부치가 계속 보이고 있는데요. 요 아이도 채취하고 계속해서 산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도 지금 뽕나무 버섯 부치가 아주 어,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자, 여러분, 요 아이는 꽃방패버섯이라는 어, 약용하는 버섯이고요. 어, 보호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지금 상태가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자, 꽃방패버섯을 만났고요. 계속해서 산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여러분, 아주 맛있는 식용버섯을 만났습니다. 갓 윗면에는 어, 오렌지빛과 갈색이 섞인 듯한 어, 그런 빛을 띠고 있고요. 자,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어, 맛있는 식용버섯 중에 한 가지 적색신 그물버섯입니다. 자, 갓 표면과 버섯대의 색이 거의 비슷한 색을 띠고 있고 갓 아래쪽에 강공들은 노란 빛을 띠면서 아래쪽으로 내려붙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맛있는 식용버섯 중에 한 가지 적색 신 그물버섯입니다.
아, 빛깔이 아주 너무 예쁜 붉은 꾀꼬리 버섯입니다. 자, 그렇게 많이 보이던 꾀꼬리 버섯도 어, 이제 아, 그렇게 많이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빛깔이 아주 예쁘고 맛과 향이 뛰어난 꾀꼬리 버섯입니다. 자, 자, 여러분 밤톨같이 생긴 요 아이가 아, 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밤톨 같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자, 요 아이도 아까 만났던 어, 적색 신 그물버섯의 아주 깨끗한 상태의 모습입니다. 맛있는 식용버섯 중에 한 가지인 자, 적색 신 그물버섯이고요. 자, 아까보다 어, 아주 많이 깨끗하고 상, 상태가 아주 좋은 아이인데요. 어, 갓의 모양이나 어, 빛깔이 훨씬 더 어, 선명하고 진하고 약간 끈적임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고요. 갓 아래쪽에도 어, 아주 미세하고 촘촘한 어, 노란 강공들이 보이고요. 자, 버섯에 대는 아직 어, 붉은 빛이 아직 덜 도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식감이 좋고 아주 맛있는 버섯 중에 한 가지인 적색 신 그물버섯의 아주 싱싱한 유균의 모습입니다. 와, 요 아이가 닭다리 버섯으로 불리는 흰 가시 광대버섯인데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와, 와, 사이즈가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와, 와. 자, 이 닭다리 버섯이라고 불리는 흰 가시 광대버섯은 독버섯으로 분류가 되어 있지만 일부 지역 혹은 어, 일부 분들은 어, 식용을 하는 그런 버섯 중에 한 가지이고요. 자, 이 버섯을 식용을 하실 때에는 독성이 있기 때문에 데쳐서 어, 충분히 우려서 식용을 해야 되는 어, 그런 독성이 있는 버섯이고요. 와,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한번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우와.
와, 사이즈가, 와, 이렇게 큰 흰가시 광대버섯은 처음 봅니다. 아휴, 어마어마합니다. 제 손이 안 보이시죠? 초대형 흰가시 광대버섯을 만났습니다. 아주 깨끗하고 매끈한 아이를 만났는데요. 자, 이 아이는 암회색 광대버섯 아제비라는 독버섯입니다. 자, 자, 아주 깨끗하고 귀엽게 올라오고 있는 암회색 광대버섯 아제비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활엽수가 많은 산 쪽으로 어, 들어왔더니 이렇게 영지버섯이 참나무 아래쪽 그루터기에 예쁘게 올라온 모습이고요. 자, 자, 계속해서 어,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한 세 시간 이상 산행을 하고 지금 하산을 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뽕나무 버섯 부치 몇 개 만났었고요. 몇 가지 아이들을 만났고요. 이제는 바람도 시원하고 해서 산행하기에 아주 너무 너무 좋은 계절이 아닌가 싶고요. 꼭 어떤 아이들을 만나지 않더라도 이렇게 산행하기에 아주 좋은 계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동네 주변 앞산 뒷산 같은데 산행 안전하게 산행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여기서 어, 마무리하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 고맙습니다.